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 교수의 진심직설입니다. 이번에는 권력에는 피도 눈물도 없고 권력 앞에는 형제 자매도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는데 좋은 정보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이 왜 이래? 이 사람이 왜 저러냐며 의아해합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세상에서 순수하게 살아온 사람들의 선한 생각과 양심에서 나오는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국가 간에 벌어지는 이해관계나 전쟁 상황, 국가 최고 권력자들 간에 벌어지는 쟁탈전에는 선한 생각과 인간다운 양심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동물은 물론 인간들도 다르지 않다는 것을 역사적 사실에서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청령포
그래서 권력 쟁탈은 분명히 비양심적이고 불의한 일이지만 반복해서 벌어지고 있고, 이것은 인간에게 또 다른 본성이 작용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단종이 단종대왕이 유배 생활을 했던 곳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권력에는 오로지 강한 힘이 작용하는데 힘이 없으면 정의도 불의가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래서 조선시대 비운의 어린 왕 단종이 삼촌인 세조로부터 쫓겨났던 영월 청령포의 천년기념물 단종소나무의 사연을 배경으로 2000년 전의 역사를 가진 신라와 1000년 전의 역사를 가진 고려, 그리고 600년 전의 역사를 가진 조선에서 벌어졌던 피비린내 나는 역사에서 오늘을 생각해 봅니다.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체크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님의 진심을 잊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정말 파란만장하죠. 2000년 전이나 2025년 지금이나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570년 전 조선 6대 왕 단종은 1452년 만 11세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죠. 그러나 삼촌인 세조, 당시에 이제 수양대군에 의해서 왕위를 빼앗기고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단종은 불운하게도 태어나면서 어머니가 죽었고, 이어서 세종의 부인이고 자신의 할머니가 죽었고, 몇 년 뒤에 할아버지인 세종이 죽었고, 또 이어서 아버지인 문종이 죽는 등 최악의 불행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러니 본인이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조선의 왕위를 이어받게 되었죠. 11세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니 하이에나 같은 권력자들과 마주하게 되었고, 순수하고 정의로운 어린 왕 단종이지만 아직 힘이 없으니 권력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아버지 동생인 세조에 의해 쫓겨난 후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최고 권력에는 피도 눈물도 없고 형제 자매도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로지 권력에는 강한 힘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권력의 힘은 지지자들의 결집력에 의한 것으로 결국은 국민에 의해 나오는 것입니다. 또 1200년 전 신라 통일신라죠. 40대 어린 애장왕은 서기 800년 만 12세 나이에 왕위에 올라 신라를 통치했죠. 애장왕 역시 어린 나이에 권력욕에 가득한 주변 무리들을 감당하기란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애장왕은 809년 이제 애장왕 10년 통치할 때 삼촌인 헌덕왕, 그러니까 이제 김원승이죠. 이후에 이제 헌덕왕이 되는데 41대, 그리고 또 형제인 김재용, 그러니까 42대 흥덕왕이 됩니다. 등의 반란에 의해서 왕위를 빼앗기고 그 자리에서 목숨까지 잃었습니다. 삼촌들이, 그러니까 형제 자매가 권력에는 뭐 형제 자매도 없는 겁니다. 통일신라 역시 권력 찬탈에 피비린내 나는 아픈 역사의 기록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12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최고 권력에는 오로지 강한 힘만이 작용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피비린내 나는 권력 쟁탈 사건이 신라와 조선에만 있었던 것일까요? 고려에도 있었습니다. 고려 930여 년 전인 1094년 고려 14대 어린 헌종은 만 10세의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헌종 역시 지금으로 보면 초등학교 3, 4학년 어린 나이죠. 그래서 왕위에 올랐으니 주변의 형제 자매들의 도움을 받고 이제 나라를 통치하게 됐죠. 그래서 헌종에게 가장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은 삼촌과 그리고 외삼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역시 권력에 대한 흑심을 가지고 있었죠. 삼촌인 숙종, 이후에 이제 숙종이 되는데 삼촌인 계림공이 어린 조카 헌종을 몰아내고 왕위 자리를 찬탈한 것입니다. 이처럼 최고 권력에는 양심이 작용하지 않는 것이고 오로지 강한 힘만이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인간에게 규범이나 질서, 양심이 아니라 동물의 법칙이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죠. 2000년 전부터 이어온 대한민국 역사, 신라, 고려, 조선, 그리고 2025년 현재를 보면 최고 권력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은 크게 변함이 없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반 선량한 사람들은 아이고 정치인들이 왜 이래, 아니 저 사람이 왜 저러냐며 이상하게 여기는 시민과 국민이 많은데 최고 권력에는 일반 상식이 통하지 않고 일반 규범과 질서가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경계하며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최고 권력에는 불의도 강한 힘이 작용하면 정의로 둔갑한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최고 권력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건 다수의 지지자, 한 나라의 국민의 사상과 행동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
일제의 나라를 잃었을 때 20대 청년 윤봉길 의사는 힘을 모아서 나라를 찾기 위해 세움, 내움 운동을 벌였습니다. 이 말은 세움이란 세상을 움직이려거든 내움, 내가 먼저 움직여야 한다고 소리쳐 외쳤습니다. 내가 움직이면 나라가 변하고 세상이 바뀐다는 뜻이죠. 이것이 나라를 위한 최고의 힘일 것입니다. 2025년 새해에 대한민국은 양심이 정의가 되는 살기 좋은 나라를 시민들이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